언젠가 어느 산소를 갔는데 병오파였었어요. 병오파. 병오파에 향은 간자 곤양을 놨었어요. 병오파에 간자 곤양. 그랬을 때 향포태를 한번 돌려보고 수구포태를 한번 돌려보시게요. 권신은 입추절이에요. 입추절. 권에서 15일, 신에서 15일. 그래서 입추절인데 권에서 15일, 신에서 15일 하니까 권신을 동궁이라고 그런다. 권신을 동궁. 만약에 용법을 잰다고 하면은 권신하고 같이 권신으로 내려와야지 미권으로 내려와도 불배합, 신경으로 내려와도 불배합이라고 말한다. 지금 권신. 그런데 신 안쪽에가 수라고 써졌어요. 수. 그랬을 때, 아, 이것은 수국 삼합오행을 가리키는 말이구나. 그래서 신자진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자진, 신자진. 그랬을 때 신자진에서 신은 생이잖아요. 자는 왕이고 진은 묘다. 그랬을 때 신자진의 생양을 했으니까 수국의 생양이구나. 수국의 생양. 88향법에서는 향을 기준으로 해서 포태를 한번 돌리고 파구를 기준해서 포태를 한번 돌려요. 그래서 향을 기준해서 포태를 돌렸을 때 신양이었으니까 수국의 생양이다. 파구를 보니까, 이 묘의 파구를 보니까 병오파였었어요. 병오파. 병오파란 이야기는 신술건의 임자방해가 높은 산이 있었으니까 을진 손사 병오방으로 물이 빠져나갈 것이다. 그래서 신술건의 임자, 건의 임자, 여기는 수방향이잖아요. 북방 수방이잖아요. 수방향에가 높은 산이 있다. 그래서 손사 병오방으로 물이 빠져나갈 것이다. 그래서 수국파구라고 그런다. 수국파구. 이 수국파구일 때는 손사에서 절을 해요. 손사에서 절. 손사에서 절, 병오에서 태, 병오에서 태. 그러면 태파가 되네요. 태파. 태파 될 때는 어떤 일이 생긴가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다시 절, 태, 양, 생. 그래서 태파했다가 생양이다. 생양의 태파, 파구포태법으로. 향법으로도 생양의 태파예요. 생양의 태파.